정밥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혼자 있으니까 또 쓸쓸해 보인다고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저희 남편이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들어오실 거니까 그때 같이 함께 할게요. 오늘은 저희 어머님이 닭죽 삼계탕을 맛있게 끓이시거든요. 어머님이 어떻게 끓이시나 봤더니 비법이 한 가지 있더라고요. 그거는 바로 녹두였어요. 녹두. 시중에서 보면은 이 깐 녹두는 많이 파는데 통녹두 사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통녹두가 있으면 통녹두가 좋고요. 통녹두를 구하기 어려우면은 깐 녹두를 이용해서 맛있게 삼계탕 만드는 법 함께 해보겠습니다. 그럼 재료 한번 볼게요. 신선한 통닭, 오늘은 좀 큰 거 샀어요. 한 개. 요거는 찹쌀이고요. 요거는 현미찹쌀. 그리고 녹두 한 컵 쓸 거예요. 그리고 인삼 큰 거 튼실한 거, <laughs> 그 다음에 대추 15알, 마늘 한 줌, 그리고 물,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껍질을 벗기지 않고 그냥 해볼게요. 그래도 잘라야 할 곳이 한 군데 있는데 바로 요 꽁지, 요 부분에 기름이 진짜 많거든요. 과감히 잘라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잘라주시고 여기에 또 기름이 많잖아요. 이 부분도 좀 잘라줄게요. 잘라주고 이 부분, 네, 여기도 잘라주겠습니다. 요 안쪽에 손을 넣어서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돼요. 이거는 통닭이 손질이 되게 잘 돼 있네요. 피 같은 거 응어리 있는 것만 잘 씻어주시면 돼요.
자, 뭘 또 맛있게 이렇게.
구세주가 오셨습니다.
네.
저 혼자 하다가 <laughs> 구세주, 구세주.
아유.
이제 준비는 다 돼서 어머니 닭죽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배운 거 닭죽 끓이려고요.
자, 여름에는 닭죽이죠.
네, 닭죽이 죽이죠.
네. 죽이죠.
<laughs> 그래서 다 준비됐고요. 제가 이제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제가 쌀은 씻어서 지금 불려놨고요.
네.
혹시 나는 당뇨 관리를 좀 해야 된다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찹쌀은 삐, 찹쌀 말고 맵쌀이 좋습니다.
빼고. 맵쌀로.
네, 찹쌀은 현미 찹쌀이라 하더라도 당을 빨리 올리는, 당지수를 빨리 올리기 때문에 당 관리를 하셔야 되면 맵쌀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통녹두면 그냥 끓여도 돼요.
아.
깐녹두기 때문에 끓이다가 밑에가 누를 수 있어요.
누를 수 있어서.
그래서 요거 국물 우리는 이런 팩들 하나씩 있으시죠?
아. 네.
여기다가 얘를 집어넣을게요. 이것도 씻은 거예요. 네.
아.
그렇게 하면 좀 신경 안 쓰고 끓일 수 있으니까요.
누르면 타니까.
네네, 눌러붙으면 이게 파스타하고 굉장히 비슷한 성질이라.
자, 하나 질문하겠습니다. 껍질이 있는 상태에서는 잘 안 눌러붙는데 왜 까면 눌러붙어요?
네. 아, 껍질이 있는 상태는 껍질이 전분 성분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근데 겉피를 하고 나면은 감자처럼 전분 성분이 바로 있기 때문에 잘 눌어요.
달라붙는.
한번 묶어줄게요. 나중에 죽 끓일 땐 이거 풀어서 같이 끓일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 먼저 넣을게요.
네. 좋습니다.
네, 넣어주시고 황기.
네. 네. 환기. 정말 이 여름에는 무조건 먹는데 무슨 보양식을 먹냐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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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도 제가 좀 튼실한 거 사왔어요.
네. 어유, 큰 거 사오셨네.
<laughs> 내일 아침까지 먹으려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아까 놓친 게 꼭 제 눈에 왜 이렇게 생강이 안 보일까요?
네.
그래도 냉동실에 있던 생강 찾아냈습니다.
네.
큰 거 두 조각 남아서 이렇게 넣어서 같이 끓일게요. 잘 아무려야지 얘가 나오질 않아서 좋아요. 이렇게 생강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남았죠?
네. 네.
여기다가 인삼은 넣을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넣을 거고요.
마늘은 안 넣는 거예요?
자, 예전에는요 제가 마늘을 처음부터 넣고 끓였어요.
네. 네.
이게 희한하게요, 마늘은 다 끓인 다음에 나중에 죽 끓일 때 처음부터 넣으면 이 마늘 향하고 닭의 기름하고 이게 섞이면서 그 맛있는 닭의 그 구수한 맛을 많이 해친대요.
네. 음. 어. 음.
그래서 배운 게 마늘은 나중에 넣어라.
음.
<laughs> 네, 나중에.
나중에. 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붓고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와, 벌써부터 그냥 먹을 생각에 신이 나네요.
음. 네. 아, 인삼 뿌리 하나 먹었는데도 힘이 납니다.
지금 제가 물 2리터 넣었거든요.
아, 여기까지 들어가면 3리터가 들어가네요.
<laughs> 물 3리터. 네, 이 정도가 좋겠어요.
3리터. 네.
<laughs> 끓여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잘 끓고 있죠. 넘칠 것 같아서 한번 와봤거든요. 여기 뜬 거품 같은 건 좀 걷어낼게요. 이게 인덕션이거든요. 하이라이트보다는 인덕션이 고기도 빨리 익고 빨리 끓어서 촬영용이 아닌 제 주방에서 쓰는 인덕션에서 끓이고 있어요. 색깔이 까맣지 않아서 예쁘죠? 근데 이래서 마음에 들고 되게 좋더라고요.
자,
자, 잘 끓고 있죠? 하나 조심하실 게 녹두라서 잘 끓어 넘쳐요.
와, 네,
그래서 항상 넘치지 않게 저도 그릇이 타이트해서 좀 걱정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쏙 들어가죠?
오, 쑥쑥 들어가네. 응.
그리고 찔렀을 때 한 5초 정도 기다려도 전혀 핏물이 올라오지 않으면 잘 익은 거예요.
아, 이건 거예요?
네, 그래서 한 40분 정도 익히면은 다 익거든요. 건져서 어머님은 이제 뜯어 먹으라고 내주시더라고요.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고기 먹고 이제 죽은 따로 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주시고 인삼도 이렇게 내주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냥 통째로 씹어 먹으라고.
어, 네,
이거 녹두를 이렇게 꽁꽁 묶어 놓는 게 좋은 게요. 그래야지 이렇게 풀 때 이게 막 딸려 나오지 않고, 예, 죽이랑 같이 어우러져야 되고, 이 황기랑 나머지는 건져낼 거거든요.
네, 맞아요.
자, 황기는 40분 동안 잘 우려졌으니까 빼내고 생강도 건져내고요. 녹두 이렇게 꺼내주시면 돼요. 잘 나오죠? 제가 이거 불려놓은 쌀에다가 물 한 컵 있었거든요.
네.
그것도 넣어주세요.
현미 찹쌀과 찹쌀.
네, 네.
네.
미리 불려놓으셔도 좋아요. 우리가 안 넣었던 마늘.
마늘. 네.
네. 먹는 동안, 네, 먹는 동안 천천히 뜯어 먹으면 20, 30분 되잖아요.
이제 푹 끓여야 되는 거죠, 이제. 네.
그때 이제 죽을 먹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 끓이면은 죽이 잘 퍼지고 오돌오돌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끓여보겠습니다.
닭을 뜯으러 가겠습니다.
네. <laughs> 보양식.
올 여름 보양식.
이거는 트러플 소금이에요.
트러플.
송로버섯.
송로버섯.
네네네. 통째로 주세요.
달다.
달죠. 복날도 오고 쌉쌀하니 좋네요. <laughs> 오, 이거죠, 이거. <laughs> 둘이 있으면 좋은 게 다리 갖고 안 싸워도 되니까. <laughs> 우리는 이제 셋이 살았잖아요. 엄마랑 오빠랑 저랑. 오빠 겸 또 아들 가장이고 하니까, 가장 겸 어떻게 보면 약간 기둥이고 하니까 하나 주고 엄마랑 나랑 그 다리 하나 가지고 서로 엄마 드세요. 아니야 딸 먹어. <laughs> 너무 맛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녹두랑 닭이랑 같이 삶잖아요. 그러면 이 닭의 살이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어머님의 비법. 국물 떠왔어요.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국물 색깔이 굉장히 진합니다. 고기를 여기다 좀 촉촉하게 적셔가면서 먹는 게 좋아요, 저는. 그쵸? 고기를, 네.
야, 녹두 때문에 국물이 아주 그냥.
네. 유명한 오리집 그런 데 가도 나중에 국물에다가 녹두 넣고 죽 끓여주잖아요. 그리고 마늘을 나중에 넣어야 되는 거. 처음부터 넣지 않는 거.
자, 우리 정밥 가족 여러분들 또 올여름 건강하게 나시려면 건강 음식을 드셔야 됩니다. 자, 오늘 또 네, 들으신 김에 좋아요, 구독 네 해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다 말씀드렸어요.
<laughs> 제 입에 음식이 잔뜩 들어서 나 먹고 같이 인사해야지 치사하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좋아요, 구독.
네.
네, 죽 끓인 것도 보여드릴게요. 조금 있다가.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잠시만요.
와, 죽 비주얼이 뭐 거의 뭐 깡패인데요?
네. <laughs> 그리고 이게 녹두가 들어있어서 제가 고기 먹으면서 중간중간 이렇게 바닥을 납작한 걸로 저어줬어요.
음? 네. 아,
안 그러면은 바닥이 좀 눌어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네, 잘 퍼진 것 같네요.
아, 네, 네.
네, 그쵸. 근데 현미는 아직 좀 덜 퍼졌어요. 다음에는 녹두랑 현미랑 주머니를 따로따로 해서, 아니면은 큰 봉지에다가 녹두랑 현미는 같이 먼저 끓일까 봐요.
네네. 아, 미리, 미리. 네. 그래도 괜찮아요. 예.
그리고 나머지 찹쌀은 지금 다 퍼졌는데 현미는 아직 알갱이가 속에.
예. 고기를 많이 먹어서 죽은 조금만 주세요. 내일 아침에 많이 먹었어요.
네, 두 국자 하고 대추.
네. 조금이에요.
국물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반은. <laughs> 몸통이 남았는데 가슴살은 이제 쫙 찢어가지고 내일 아침 죽 먹을 때 요거랑 같이 넣고 끓이려고요.
아.
여기 남았던 트러플 소금으로 이렇게 살짝, 예.
아, 조금 넣을까?
그거 알아요? 대추 보고 안 먹고 지나가면 대추처럼 쭈글쭈글해진다.
늙는다. 늙는다.
<laughs> 대추가 혈액순환에 좋지.
그러니까 대추에 대한 유명한 또 일화가 있잖아. 손주뻘 어린 친구가 할아버지를 막 회초리를 치는 거야.
네.
이런 부려막심한 놈이 어디냐고, 할아버지를 왜 때리냐고 그랬더니 이놈이 내 손자라고. 이놈이 내가 그렇게 대추를 먹으라는데 안 먹고 내 말을 안 듣는다고.
대추 많이 먹어야겠다. 삼계탕에 넣은 대추를 먹는 게 좋냐 안 먹는 게 좋냐 이런 얘기 많았었어요. 여기 있는 독소들이 다 얘가 빨아먹어가지고 뭐 요거는 이제 안 좋다 그랬는데 그렇지 않대요. <laughs> 맛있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현미하고 찹쌀도 내일은 더 불어서 더 맛있겠다.
네, 맞아요. 녹두와 현미는 같이 묶어서 끓이시는 걸로.
네. 아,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이렇게 꼭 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네.